오. 아이씨. 아, 쟤만 너무 신경 썼다. 이런. 너무 힘든데. 나 권총 단 한 번도 안 써봤는데. 일 킬당 백 원이요? 다음 판부터 하면 안 돼? 일 킬당 백 원? 백 원은 좀 빡센데. 땅 파서 백 원 나오, 나올 수도 있잖아. 파, 파봐야 아는 거잖아. <laughs> 저 집에 있다. 어, 바깥에도 소리 났는데. 자리가 근데 여기 잘못하면 양각 잡히겠다. 와, 월급 백칠십이야? 미쳤다. 나 오십만 원이었는데 병장 때. 아이, 사람이다. 오씨. 뭔가 라이딩하면 더 올라가는 거 같냐? 아, 그냥 쫄로 갈 걸 그랬나? 이쪽이 더 없을 줄 알고 이쪽으로 왔는데 뭔가 이쪽이 더 많냐? 야야야. 잠깐 휴전 협정을 하고. 하나 더 있는데? 아, 근데 이 차는 슬-, 그 뭐냐, 자리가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조금 라이딩 하기가 부담스러운데? 아, 뒤에도 있다. 망했다. 아, 좀 더 갈 걸 그랬나봐. 하우스에 들어가 있네. 권총을 먹어본, 먹어본 적이 열 번도 안 되는 것 같아. 카구, 카구보다 에미사가 낫나? 좀 좋나? 에미사가 더 좋아요. 그러니까 저번에 그 카구 했는데 왜 안 죽냐고. 한번 붙어볼까요? 봤으려나?
이게 뭐 이렇게 맛있냐? 오. 아씨. 아, 쟤만 너무 신경 썼다. 이런. 죽었나? 발소리가 하나도 안 나긴 해. 아. 아, 시작건 먹을 걸 그랬나? 아, 판천은 생각해보니까 장전 시간이 있지. 아까 내가 발소리를 잘못 들은 게 아니었어. 아이씨, 나 좀 듣는데. 제발. 아, 아니 앞에 그 문턱에 걸려버렸어, 살짝. 어, 늦어버렸어. 아, 그렇다고 빠꾸치기도 너무 늦은 시간이었다. 죽으면 다음 판 하면 되지. 그런 마인드로 해야겠다. 옆집에 하나가 뭐야, 바로 안 들어가고. 아, 여기 있네. 아, 나도 토미건인데. 너무 너무 바로 질렀나?